저것도 있다. 여러분 네, 네. 컴소스 추적자. 오케이. 여러분 컴노스. 제네 디마 한번 말해줘요. 여러분 컴노스. 어, 얘 폴라칭. 치킨 디마, 디마, 디마. 여러분 웨이트 스프레드, 스프레드 해야 돼. 스프레드 해야 돼요. 헤어폴 <놀람> 얘네가 폴 먼저 돌아 1초 정도. 푸더보스, 푸더보스. 여러분 디펜에디. 디펜. 여러분 디펜, 디펜. 여러분 노스 로워킹, <놀람> 워킹, <놀람> 워킹, <놀람> 워킹, 워킹. 여러분 안 베이크, 안 베이크, 안 베이크, 안 베이크, 안 베이크, 안 베이크. 웨이. 여러분 노스 워킹, 쉴드 마크 레디. 쉴드 마크. 스리,

스프레드, 에너미 인게이지10세컨 c o n 여러분 이번에 풀 디펜 봐줄 준비 해줘요 웨 o 웨 r 에너미 p 게이지5세컨 c o n 웨 s 웨 a 웨 e 얘네 l w a 잘못 찍혔다 웨이아칼징이 콜로야, 여러분 디펜 h 디 여러분 풀 디펜 c 디풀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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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디펜, 풀 디펜, 풀 디펜, 풀 디펜, 풀 디펜 여러분 인사이드 다같이 3, 2, 1 인사이드 o 인사이드 o 인사이드 o 인사이드 the p e n a l 스프레드, l 스프레드, 풀 스프레드, 얘네 초크해서 콜.. 돌.. 거야웨이웨이 에너미 i 게이지 e bit of a l 여러분 초크했는 사람 조심해야돼 웨 l 웨이 웨이. 여러분 디펜 t t l e bit of a l i t t 게지 이스트 레디 여러분 디펜 여러분 이스트 워킹 이스트 워킹 아직 안 t of a l 이 t 이스트 다 같이 마딩게지 i t 원인사이 n 더 i d e t 드 e m e 드 n side t h 사이드 a n side the mean s i d 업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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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레드. a n side the 이 e a n 이 i d e 이 웨이. e a d s p 이트 a 사 spread s p r e a 사 spread s p r 트 a d 이 p r e a d spread s p r e 이트 spread s p r e 이 d s 드 r e a d s p r e 이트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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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p r e 이 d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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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and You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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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2, 1 i n s e to e n s e to t h inside to the inside t h e inside t h e inside t h e inside t n d n i d e n i d e n i d e e i e to o n e i s i d e t inside t inside t inside t inside t inside t i n s i n d e t s to the i n s i h e t i s i d e t i n s i s i d e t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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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i n s i d i to t i t s i d e t d s i d e t d s i d e t d t h e i n s i n d e t e n d e n s i d n d e e i e to i n e s e to n d s i d t the d e s e to e t h e o t h h e i i t e i n o o d e t i t inside to e i d e to i to t i to t i to t i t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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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t i t inside to t i t inside t s i d e t d s i d e t d s i d e t d i n s s o t t h s e t the i n i n s d e t e n d s s o t t h e n d s o t t h s to e e t t h o o n e s o t t h 풀 디펜 레디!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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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여러분 d e p 스 n d d 노스 e n d There 아 r e homnoses, h o m n o s 스 s h o 스 n o s 스 s If you 노스 n t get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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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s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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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w a l k i 여러분 쉴드 마크 체크 쉴드 마크 노스 이스트 3 2 1 쉴드 마크 쉴드 마크 쉴드 마크 쉴드 마크 조금만더 여러분 디펜레 디폴리펜디. 레 얘네 쿨 있어요? 디펜디. 레얘네들어올라 그러는데 아직 못 들어왔어요. 지금 들어올 거야? 여러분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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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못 아, 들어왔나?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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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오케이. 웨이 웨이트. 웨이 웨이트. 웨이웨이웨이웨이브쿨 말해 줄수 있나요? 웨이. 웨이 웨이. 웨이. 웨브 웨이. 웨이. 브 준비됐어요. 오케이 okay, 웨이 여러분 노스 이트 워킹 워킹 여러분 인간 범스리 투원 지금 나이스 nice! 여러분 스프레드 스프레드 풀 스프레드 풀 스프레드 PW 웨이 디펜 레디 에너민게이지 순 에너민게이지 지금 돌았어요 에너민게이지 웨이 여러분 스프레드 노스 이트 워킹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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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디펜 디펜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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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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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5초 내로 인게이지 사우스 웨스트 워킹 여러분 웨스트로 가다 이스트 볼게요, 사우스 이스트. 웨스트로 가다 사우스 이스트, 사우스 이스트 워킹, 사우스 이스트 워킹. 여러분 사우스 이스트 샬롯 3, 2, 1, 샬롯 e a 나이스 힐러 k 이 여러분 컴노스에스. 컴노스에 e 컴노스에 디펜 레디, 디펜 레디, 스프레드 앤 디펜 레디. 스프레드 앤 디펜 레디 l 노 w three two one s h a l l 디 w depth nice 지 i l o type t h e r 웨 a r 어 D-Pen? D-Pen? Everyone, North-East walking. North-East shallow three, two, one. No.